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듀얼 베인, 그러니까 포에이 카세트 같은 경우에는 듀얼 vane이 달려있는 모델에 기존적으로 우리가 먼저 생산되어 있는 유선 리모컨을 이제 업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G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는 최고의 기술자로 인정하겠습니다. 아마 이, 이게 벌써 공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우리 엘지 쪽에서 설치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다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걸 아마 제대로 숙지하고 계시는 분이 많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주문을 해서 받았다고 하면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업데이트를 하시면 여러 가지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유선 리모컨 적용 그 모델은 피알이엠티비 백, 그 다음 비 십, 일 피오 이렇게 이제 새로 어, 스탠다드 모델이 있죠. 이 모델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리모컨, 이렇게 생긴 리모컨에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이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듀얼 베인 이제 적용된 포에이 카세트에 이런 뭐 습, 이제 습속 바람, 에어 가이드 바람, 고천장 바람, 자동 맞춤 바람, 그 다음에 이제 부가 기능으로서는 바람 방향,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이게 지금 제일 이 포에이 카세트는 메이커와 관계없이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에어 가이드 바람. 지금 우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포에이가 바람이 내게 직접 오는 바람에 별도로 비용을 들여서 보기 싫게 에어컨에다 덕지덕지 윈드 바이저, 그 윈드 바이저라는 걸 달게 됩니다. 저도 이걸 많이 달았어요. 대충 이제 뭐 한 개 정도 이렇게 한 현장에 한 대 정도 이렇게 단다 그러면 어 보통 우리가 그걸 한 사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해서 십만 원 정도 받아요. 거기 설치하는 게 꽤 까다롭습니다. 사다리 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피스를 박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꽤 어려운데, 지금 엘지전자에서 나온 dual vane, dual vane에 대해서는 별도로 제가 이제 영상을 어, 찍어 올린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듀얼 vane은 이 에어 가이드가 실제로는 필요 없습니다. 그 각 네 방향으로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 방향마다 한 방향마다 이제 그 각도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포웨이보다는 vane이, 바람 나오는 vane이 쭉 밖을 나와요. 나와서 필요한 양만큼만 이렇게 바람을 어, 자기가 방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에어컨 자체가 깔끔하게 예쁘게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윈드 바이저를 달아보니까요, 윈드 바이저 각이 그렇게 에, 완전히 밑으로 꺾지 않고 완만하게 해놓으면 그게 먼지가 쌓여요. 이게 이제 투명 그 아크릴을 사용하는데 <laughs> 이거 보니까 여기 먼지가 쌓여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고 보기 싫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에어컨 vane 옆에 그 프론트 그릴에다가 나사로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보기 싫고, 또 한 가지 이제 먼지망을 빼내려고 하면 그게 걸려서 이리 제쳐야 되고 저리 제쳐야 되고 막 그래야 됩니다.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은데 이제 엘지전자에서 그 dual vane 그릴을 만들어냄으로써 굉장히 편리해지고, 이걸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엠티비 샵에다 팔아봤는데 그분은 옛날에도 포웨이 천정 카세트를 이제 사용을 하다가 이전을 좀 크게 이제 매장을 다시 꾸미고 이전을 했었는데 거기도 이제 이게 달려 있었거든요, 윈드 바이저가. 그런데 어, 윈드 바이저 내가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사용해 보라니까 아우 좋대요. 진짜 아우 잘 나왔네요. 모양도 깔끔하고 좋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봤을 때 아마 우리가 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설치를 할 때 고객님들이 물어봤을 때 이제 이런 기능, 에어 가이드 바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에어 가이드 바람이라고 적었는데 그게 우리가 이제 상용으로 이야기하는 이야기는 이제 윈드 바이저라고 이야기를 하죠. 윈드 바이저 세트, 어, 한 방향에 이제 하나씩 달아서 어, 자기가 원하는 바람으로 이제 예, 하는데, 근데 이거는 만일의 경우에 좀 온도가 많이 올라갔거나 내가 뭐, 뭐 이렇게 부스가 뭐 바뀌어서 어, 자리가 이동된다든지 할 때는 그것도 다 올라가서 그 뭐 의자나 아니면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필요한 만큼 각을 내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하루에 생활을 할 때 좀 시원한 바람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 컨디션에 따라서 바람이 안, 와, 안 왔으면 좋겠다 할 때 이걸 뭐 올라가서 일일이 다 이걸 고정된 바람으로 계속 이렇게 하기에 굉장히 그 이제 문제가 있죠. 그런데 이 슈퍼, 아, 윈드 바이저가 달려있는 이 모델, 윈드 바이저가 달려있는 이 포웨이를 구매를 하시면 그런 데 대해서는 아주 자유롭고 좋습니다. 아, 그걸 꼭 좀 이제 이해를 하시고 뭐 하셔야 되는데, 이제 본론으로 더 돌아가서 지금 기존에 우리가 리모컨을 먼저 생산된 걸 가지고 온다고 하면 이 듀얼 베인이 적용이 안 됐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잠시 한번 바꿔 볼게요. 자, 엘지 홈페이지로 들어가셔 가지고 보시면 스탠다드 유선 리모컨 설치자 기능 업데이트 안내 해가지고 이 세 가지 모델, 이런 모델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이제 이 기술 정보지는 이 아래쪽에 있고요. 이건 피디에프로, 이, 이게 이제 피디에프로 나와 있죠. 이게 피디에프로 이렇게 나와서 쭉 내용을 어떻게 하라는지 쭉 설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어, 여기 가시면 엘지 홈페이지에 이제 접속을 하셔갖고 이거 받으시면 돼요. 이거 요걸 받으셔갖고 어, 다운로드 해가지고 압축을 풀, 푸시면 요 아래에 있는 기능을 이제 업그레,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리모컨을 뒤를 개봉을 해보면 이런 게 달려 있죠. 여기 이제 마이크로 유에스비, 어, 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이제 여기다 풀어가지고 집어넣는데, 전원을 뺐다가 집어넣고 전원을, 전원, 전원을 뺀 상태에서 집어넣고 전원을 끼면 자기가 자동적으로 업데이트를 합니다. 보여드리는 이 이제 어떻게 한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면 여기 위쪽에 보시면 zip 파일이 있죠. 이 zip 파일은 자, 여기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이제 여기에다 받으, 받으셔갖고 그 압축 파일, zip 파일을 풀어서 이제 이렇게 이 설명대로 하시면 돼요. 하면 되는데, 이걸 만일 할 줄 모르면 실제로 우리가 여기에 이 새 리모컨을 설치를 하고도 이제 업데이트가 안 된 리모컨을 받게 되면 또 잘 하는 사람한테 부탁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잘 몰라서 또 여기저기 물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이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요, 여기 이제 기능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제 기존 거하고 변경된 사항들을 이렇게 이제 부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기존에 있는, 있는 그 기능은 바람 방향, 상하 바람, 그 다음에 이제 간접풍, 그 다음에 직접풍, 이 세 가지만 있지 않습니까? 업그레이드를 시키게 되면 바람 방향, 숲속 바람이라고 되어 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람 방향, 에어가이드 바람 방향, 에어가이드를 설치한 것처럼 이런 이제 에어가이드 바람이라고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천장 바람, 천장이 좀 높은 곳에서 이를테면 한 삼 미터 이상 되는 데서는 이제 고천장 바람 밑으로 많이 좀 바람이 내려오게 할 수 있는 기능과, 그 다음에 이제 집중력 강화 바람, 만일에 더위가 많이 왔을 때 예, 필요한 기능이겠지요. 그리고 자동 맞춤 바람, 이런 기능이 두 개가 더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리모컨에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 부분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지금 리모컨에 보시면 이 제조번호를 가지고, 제조번호를 가지고 이게 업데이트가 되어서 나오는 리모컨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보시면, 어, 신규 적용이 되어 있는지 안 됐는지 이 제조번호를 가지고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지 좀 이제 알아볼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제 엘지 시스템 에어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다운로드에 보시면 요 기술 정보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셔갖고 이제 압축을 풀어서 그 zip 파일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이제 파일들이 있죠. 이거를 압축을 풀어 놓은 상태에서 뭐 압축 푸는 방법은 다 아시겠죠? 압축 푸는 방법은 뭐 특별하게 뭐 다 알고 계신다고 보고, 이거는 이제 아주 초보적인 단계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린 건데 이 부분을 뭐 특별히 설명하지 않으셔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마이크로 이제 에스디 카드를 가지고 이 리모컨을 이제 뚜껑을 개봉을 하면, 지금 우리가 설치하기 전에는 밑에 아래쪽에 있는 베이스가 있고 이제 아래 위로 턱이 있어서 빼내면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커넥터 되어 있는 이, 이 커넥터를 제거를 한 후에 여기 보시면 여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삽입 단자가 있죠. 여기다가 먼저 찔러 주시고 그 다음에 전원을 연결하시면 자기가 자동으로 onboarding이 된답니다. 그 다음에 onboarding이 될 때 여기 불이, 예, 불이 여기 보시면 약 이 분 경과 후 onboarding 완료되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제거 후 이제 전원 리셋, 리셋하는 버튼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든지 아니면 뭐 그 코드를 빼든지 하면 됩니다. 분리를 했다 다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불빛이 켜진 후에 에스디 카드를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엘이디 불이 들어오기 전에 전원 차단 또는 에스디 카드를 분리할 경우는 제품 불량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잘 보시고, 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이건 읽어보시면 되겠죠. 설정에서 리모컨 버전 정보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어, up 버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제조번호, 제조번호 날짜를 잘 확인하시고, 어, 만약에 그 기능이 없다면 이제 onboarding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우리가 설치하시는 분들이 기존적으로 동배관을 하고 드레인을 하고 통신선을 연결하는 게 이제 급선무다 보니까 거기에만 신경을 썼지, 음, 대부분이 이런 그 엘지전자에서 새로 올라오는, 이게 이제 우리들 보라고 해놓은 건데 에스아이 코드가 있는 사람들이 보라고 올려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작업을 상세하게 이렇게 순서별로 다 정리를 해서 보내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만 잘 알고, 어, 대처만 해도 소비자 불만을 오십 퍼센트 줄이고 또 자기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요. 이거 잘 모르시면 어, 안 됩니다 해가지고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또 그 업데이트 해야 된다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어보고 막 상당히 그 애로사항이 많지 않습니까? 그럼 알고 있으면 음, 뭐 에스디 카드를 이게 우리가 휴대폰 가지고 있으면 별도로 또 하나 더 어, 유심칩 말고 옆에 또 에스디 카드가 확장을 해서 쓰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연결해 하셨다가 그거 빼가지고 이렇게 그 받아다가 하면 되고요. 다 되고 나면 지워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이 기능을 하실 수 있으면 <laughs> 음, 뭐 최고의 기술자로 제가 인정을 합니다. 이거 알고 계시는 분들이 제가 물어보면 그런 기능이 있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니까, 요 이제 뭐 말주변이 없다 보니까 상세하게 또록또록하게 뭐 이렇게 강의하듯이 하기는 좀 제가 잘 못하는데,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만 알아놓아도 이제 그 리모컨에 리모컨을 딱 봐가지고 해보니까 요런, 요렇게 세 가지만 나온다. 상하 회전, 그 다음에 간접풍, 직접풍 이렇게만 나오고 다른 거는 안 나온다 할 때, 아, 이거는 어, 업그레이드가 안 된, 업데이트가 안 된 리모컨이구나 하고 퍼뜩 알고 이 부분을 딱 업데이트를 그렇게 해 놓으시면 이렇게 딱 됩니다. 듀얼 베인 적용된 모델이 다 됩니다. 이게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수시로, 이거 지금 저 여기 보시면 잠깐만 이거 이왕 하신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엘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어, 에스아이 코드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전문가 회원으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술 정보지 보면 이것뿐만 아니고요, 어, 상당히 많은 것들이 계속 올라와요. 지금 팔월 사일 날에도 올라왔지 않습니까? 예, 뭐, 뭐가 변경이 됐다. 이런 거를 알고 계셔야지만 소비자가 물으, 소비자가 물을 때도 대처도 가능하고, 또 아, 이거는 이리 돼서 이걸 업데이트를 해야 되구나, 아, 이거는 이렇게 변경이 되었구나, 그 다음에 자재는 어떻게 했구나, 이런 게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모르다가 보니까, 이거를 이제 잘 모르다가 보니까 일한다고 바빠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제가 이걸 지속적으로 좀, 음, 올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가 엘지전자에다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음, 어느 부위는 제가 사용해도 되고 어느 부위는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정확히 그, 그 팀장으로부터 이렇게 전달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좀 업데이트가 된 부분, 우리 설치하시는 분들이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될 부분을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급하시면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알람까지 이제 연결해 놓으시면 손쉽게 알 수가 있고, 또 이제 혹시 이제 급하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댓글을 달아 놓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이제 알려드릴 거고, 또 제가 모르면 직접 전화해 가지고 어, 또 이제 <clears throat> 알아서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저도 뭐 일을 현장에서 하기 때문에 뭐 지금 막 전화한다고 내가 모르는 부분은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이제 그 외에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제가 이거는 다 읽어봐요. 하나하나. 음, 하나하나 다 읽어보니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근데 가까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지나가는 길에 그냥 해주면 되는데, 또 멀리 계시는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면 제가 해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요 설치 품질 관리도 수시로 바뀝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에어컨이 계속 신규로 개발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품질의 에어컨을 만들어낼지, 그 다음에 우리 세상 돌아가는 속에서 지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듀얼 베인도 그동안에 많은 문제가 발생되었던 거를 지금 엘지전자에서 개발해 가지고 만들어낸 거거든요. 실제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윈드 바이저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어, 지금 윈드 바이저를 만들어내 가지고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뭐 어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는 이 듀얼 베인으로 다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only 엘지의 포웨이만 달려있는 듀얼 베인, 이거는 제가 어, 한번 설치를 해보니까 진짜 좋다. 뭐 두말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모양도 미리 하고, 안에 날개가 그 두 개가 달려 있어요. 두 개가 달려 쭉 빠져 가지고 이제 약간 빠지면서 그 바람의 방향을 이렇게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게 기술 자료, 자료 중에서는 이제 이렇게 종류가 쭉 있습니다. 뭐 시방서도 있고 인증서도 있고 소프트웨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마케팅 자료, 우리가 이제 물건을 판매를 할 때 필요한 마케팅 자료는 뭐 제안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영상도 있고 이미지 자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설치 품질, 우리 에스아이 코드가 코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봐야 되고, 이걸 일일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못하니까 이렇게 공식적으로 올려놓고 우리가 보고 이제 숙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리는 거죠. 여기 보시면 지금 전국적으로 어, 시스템 에어컨 에스아이 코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많은 분인데 지금, 어, 이천이 년, 이천이십 년도 올 십팔 일 날에 올린 건데 구십육 회밖에 이게, 어, 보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대부분의 설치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여기에 나온 이 자료들을 제가 뭐 특별하게 가공은 하지 않고요. 이제 해설을 하는 측면에서 제가 여기 다 오는 걸 다 해보지는 못, 안 했어요. 다 해보지는 안 했는데 여기 이제 이런 기능들이 있다는 걸 소개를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어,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를 보시면 이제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이, 이 세 가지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음, 제번이 이렇게 쭉 적혀 있는데, 이게 여기 보시면 그 의미를 무슨 뜻인지 알려줍니다. 잘 이제 숙지를 하셨다가 현장에 설치할 때 애로사항이 없으시라고 우리 에스아이 코드를 가지고 엘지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숙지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 방송을 찍어봅니다. 자, 아, 가을이 왔습니다. 건강하시고 일 많이 하셔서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